안동에 잘 도착했고 모르겠어요. 어떻게 왔는지 모르겠는데 3시간 좀 안 걸렸던 것 같아요. 2시간 반 정도 걸려서 안동에 와가지고 할머니네 들려서 할머니랑 밥 먹고 이모랑 얘기하다가 지금은 그 스린의 결혼식장 근처에 카페가 있어서 카페에서 모여가지고 가기로 했어요. 하! 신기해. 내가 여기에 안동에 우리 닷지와 함께 왔다니. 그게 너무 신기하다. 안녕. 아 그래? 너 얼굴 나오면 안 되잖아. 아 그래? 니에 만났어. <laughs> 주차를 마치고 쓰리한테 가는 중. 얘들아, 한번 봐주면 안 되겠니? 결혼 축하해.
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 권이슬 양의 대학 시절 추억을 함께하고 있는 친구 요정 1번 김하진이라고 합니다. 먼저 이렇게 좋은 날 두 사람의 백년가약을 축하하기 위해 소중한 발걸음을 해주신 하객 여러분께 두 사람을 대신하여 감사 인사드립니다.
지금은 결혼식을 마치고 친구들이랑 카페 가려고 스타벅스로 가는 중입니다.
카페에 사람이 많아서 영상을 찍지는 못했어요. 오랜만에 봐서 반가웠음. 이날은 유나 생일이어가지고 친구들끼리 또 만났습니다. 커피도 마시고 초도 불었어요. 수다도 떨고요. 그리고 다음날 출근.
감돌이 너무 눈부셔요? 너무 눈부셔요? 불 끌까?
행복한 퇴근길. 며칠 빠져있던 대창덮밥이에요. 존마탱. 우리 깜돌이 물 마시다가 눈 마주치고 저는 또 출근하고 퇴근하고 깜돌이랑 놀기.
이젠 출근 포토존이 되어버린 엘리베이터. 퇴근하고 오면 우리 깜돌이가 이렇게 앵기고요. 저는 또 맛있는 거를 먹고 돼지가 돼갑니다.
아, 요즘에 카페 엄청 듣고 있잖아. 어? 카페. 빅뱅 거. 탑의 그 I remember when you walked today. 그 너무 좋아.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게 다 한 수위 벌벌 팔찌를 미치듯 뛰어넘는 것은 한 우리 하늘은 충분히 너무나 푸르니까 아무도 보지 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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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누군지 붐 shakalaka 아 boom shakalaka. 우리 엄마 매일 내게 말했어 언제나 남자 조심하라고. 우리 사랑은 불장난. 지금 일어나려고 다리 푼 거 아니야?
아니, 다리가 아파서.
아, 다리가 그러니까 일어나야지. 일어나서 쉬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일어나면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일어나? 아니, 일어나. 카메라 뭐 이렇게 가면 되니까.
아, 나 일어나가 집에 가자. 집에 가 이 말이지.
아, 어?
너가 나랑 가는 거라고 그래. 아니, 나 다리 아파서 집에 가자는 게 아니고.
Let's go. S I S T T A R C stop, baby, stop breaking my heart. You heard me? No more next time. I never got that boy. Hey girls, it's gonna be alright. Hey boys, better make it right. Hey girls, we got you back, got you back, got you back. Come on. 날 좀 바라봐봐.
야, 재밌잖아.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그래, 이런 거 해야지. 또 누구 있어? 또 누구 있어?
나 대시하려 그래.
아,
네, 다음 가수는요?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면 난 울었어. 내 사랑과 우정을 모두 버려야 했기에 또 다른 내 친구는 내 어깨 두드리며 사랑했던 네가 나를 떠나버렸어.
들어간다. 야, 곱창 다 나갔어. 아, 더워. 비행기를 타고 간 건너. 아니 바지가 존나 길어가지고. 아싸 좋았잖아, 기분 좋았잖아, 노래 한곡 하고 기댈 수 없다면 즐겨봐요. 힘들다 불평하지 말아요. 사는 게 고생이라 하지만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빙고 빙고. 넌 나를 쉽게 봤어 그렇지 않니? 너는 몰라 너무 몰라 사랑을. 실시간이 어딨어? 끝이 안 나죠? 아, 근데 목 아파. 뒷목이 아파. 수고 아이스크림 아저씨 혹시 그녀 보셨나요? 쭉쭉 빵빵 날씬한 다리 그녀 찾아주세요. 이 여름 그녀 없으면 물 없는 사막이에요. 앵두 같은 그녀 입술 보고 싶어요. 나는야 바다의 왕자, 당신은 해변의 여자. 하지만 너 없이 난 해변의 환자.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우리 몇 분이었지 처음에? 240분. 아니 땀 냈더니 붓기가 좀 빠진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찍고 싶다 진짜. <laughs> 괜찮으신가요? 아 나 이제 무릎 아파. <laughs> 어떡해? 아니 어떡하냐고. <laughs> 아니 왜 자꾸 쓰러지시냐고 선생님. 집에 가자. 가자 지금 가자. 가자.
오, 생각보다
도착했다고.
와, 날씨 오늘 너무 좋다.
저희는 오늘 피정을 다녀왔는데 다녀오고 제가 운전해서 왔는데
언니가 더 아닙니다.
뒤에 타느라 고생했어.
정말 안전운전.
열심히 운전하고 와서 주인분에게 인사하고 집 가서 피자 먹어야지. 좋습니다. 안녕.
동생들이랑 같이 집에 와서 깜돌이랑 놀아주고요. 아, 이거 꼭 보세요 여러분. 저 발 사용하는 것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야, 내 새끼 너무 귀여워.
출근해서 홍삼 하나 먹어줍니다. 그래야 힘이 나요. Yes, 퇴근 후 피자 타임. 존마탱. 그리고 머리도 단발로 잘랐어요. 홀가분하고 너무 편한 단발의 세계 놓칠 수 없지.
무슨 일이야.
이것은 디오 앨범깡.
책을 산 줄 알았는데 <gasps> 앨범이야. 너무 귀여워. 이거 봐, 이거 봐. 그지? <gasps> 이거 봐. 스티커도 있어. 스티커가 아, 종이 스티커네. 포토카드 귀엽지? 아, 너무 잘생겼잖아. 아, 너무 잘생겼어. 사진을 봐볼까 우리? 깜돌아? 컨셉이 너무 잘 어울려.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와, 나 앨범 처음 사봐. 깜돌아, 나 앨범 처음 사봐. 어머, 너무 잘생겼잖아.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만들었대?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얼굴이 너무 재밌잖아. 뭐야? 어머, 이거 뭐야? 어머, 이거 뭐야? 어머, 뭐야? 와, 경수 너무 귀엽잖아. 경수 너무 귀엽잖아. 너무 예뻐. 와, 어떡해. 이거 너무 귀엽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나는 CD 플레이어가 없는데. 뭐야, 똑같은 거였잖아. 그럼 설마 CD도 두 개야? 하, CD 두 개네. 설마 사진도 똑같니? 설마. 아! 다르네. 아, 귀엽잖아. 여기 있어. 포토카드랑. 내가 포토카드를 드디어 쓰게 될 때가 왔다니. 다이소에서 이걸 샀었거든요. 언젠가 포토카드를 넣을 날이 있을 것 같아서 그것이 오늘이었습니다.
에휴. 볼필름 하나에다가 얘를, 어머 어머 뭐야? 볼필름 뭐야? 쉬운 게 하나도 없네. 싹 넣어서 짠! 이렇게 넣어서 여기다가 얘를 붙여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넣어줄 거예요. 오, 사이즈 딱 맞아, 딱 맞아. 오, 딱 좋아, 딱 좋아. 헉! 이렇게 보관한대요. 이거 여기에 스티커를 붙이던데? 나는 그런 스티커는 아직 안 샀어. 와, 이걸 떼는 거다. 어쩐지 안 보인다 했어. 와, 잘 보여. 미쳤다. 근데 이건 안 떼야겠다. 지문이 묻네. 아, 이게 진짜 너무 소소한 행복이다. 진짜. 오케이, 3개.
다음날 아침 CD 넣을 곳을 찾았어요. 제 차 오디오인데 CD야 제발 잘 되라. 소리야 제발 잘 나와줘.